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원종 프린티 합식으로 해놨습니다. 아, 이쁘죠, 그쵸? 앞전에 제가 이 아이 이천 원에 판매했던 그 아이를 이렇게 합식을 해놨습니다. 정말 이쁘죠? 오늘은 신품종부터 시작해서 가겠습니다. 저희는 식물 뽑아서 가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립이라는 식물인데요. 이 아이만 삼 두고 나머지는 다 이 두입니다. 립 신품종이고요. 금액은 오천 원입니다. 금액은 이천 원이고 이렇게 붉게 해서 물이 들어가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제가 농장에서 이 두만 이 두만 뽑아서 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 보이시는, 보이시죠? 자, 이렇게 햇빛에서 식물이 화상이 아니고요. 햇빛에서, 강한 햇빛에서 여름을 잘 견뎌낸 식물입니다. 아직까지 유통되지는 않습니다. 아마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에서 이 식물이, 음, 지금 음, 유-, 이제 처음으로 인사드리는 식물이고요. 립이라는 식물입니다. 사이즈는 좀 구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있습니다. 물이 좀 많이 빠졌고요. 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햇빛에서 강하게 노출되어 있다가, 어, 저희, 음, 채널을 통해서 인사드리는 거고요. 음, 지금 자 보시는 것은 마시멜로, 어, 금액은 만 원입니다. 아, 제가 금액을 빼놓았네요. 어, 팔 센티미터 분에 있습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분이죠. 자, 마시멜로 한엽으로 되어 있고요. 동글동글한 마시멜로 금액은, 음, 만 원입니다. 자, 샬롯이고요. 샬롯도 빨갛게 해서 물이 들어가지고, 그렇죠? 샬롯 자연, 음, 자, 자구고요. 삼 도입니다. 샬롯 금액은 이만 원이고 정말 잘 다져져 있는 식물이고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자, 십이 센티미터 포트라니까 감이 안 오죠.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샬롯이고요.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라탐 가겠습니다. 라탐 아주 아주 붉게 붉게 물드는 라탐인데요. 어, 제가 철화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철화가 아우, 아주 예쁘게 해서 저희 집에 물이 들었더라고요. 자, 지금, 지금 보시는 게 철화입니다. 철화 아주 아주 예쁘게 해서 물이 들었지요. 어, 지금 시중에, 음, 이렇게 묵지 않은 우리 라탐 같은 경우에도 시중 가격이 만 이천 원씩 나가더라고요. 쟤는, 어, 저희 집 라탐은 완전히 묵었습니다. 완전히는 아니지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동글동글하게 잘 묵어 있는 라탐 만 원이고요. 자, 이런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음, 추위에도 강합니다. 추위에도 강하고요. 그리고 애플미니, 어우, 이 아이들을 제가 또 안 찍어줄래 했더니 애플미니는 각각에 있는데 금액은 칠천 원이에요. 자, 애플미인 같은 경우에는 자연 군생은 아니고요. 이두로에서, 어, 심어져 있더라고요. 애플미인 묵은둥이입니다. 완전 묵은둥이죠. 색깔이 아주 아주 예쁜 애플미인. 어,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자, 랜덤으로 해서 간 애플미인은 금액은, 어, 칠천 원에 가고요.
각각으로 심어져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보세요. 자, 제이 마리아 건무지 가겠습니다. 금액은 제가 이만 원에 책정했다가 만 육천 원으로, 음, 적었습니다. 자, 사이즈 갈게요. 완전 묵은둥이. 자, 이렇게 재었을 때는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고요. 자, 저희는 식물 뽑아서 갑니다. 자, 이 부분 하엽으로 들어가니까 민감하신 분 패스해 주시고요. 하지만 완전 묵었죠. 자, 요 아이도 있습니다. 햇빛에서. 어, 이 아이는 물을 조금 먹었네요. 앞집, 앞집에 애들은 물을 좀 줬더니. 자, 요 아이도 사이즈는 크지는 않지만 잘 묵었습니다. 자, 잘 묵어 있는 사이즈 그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제이 마리아 건무지는 금액은 만 육천 원에 가고요. 그리고 아이스 레이디. 어우, 얘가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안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자, 금액은 이만 원이고요. 아이스 레이디. 얼마나 예쁜지. 여기 빛감 한번 보실래요? 아우, 제가 이 아이를 그냥 지나치려고 했었는데 너무 예뻤어. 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스 레이디 금액은 이만 원인데, 음, 사모판에 있는데 진짜 예쁘지요? 사이즈는 그저 한 십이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라 보시면 됩니다. 밥은 많습니다. 아이스 레이디 금액은 이만 원이고요. 자, 완전 묵은둥이죠. 앞전에 제가 요 몰개인 건무지 이십만 원을 냈, 냈습니다. 자, 오십 퍼센트 세일했습니다. 완전 올개인, 어, 몰개인이죠. 그렇죠? 앞전에 제가 냈던 요 몰개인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사이즈는 정말, 어, 사이즈가 보세요. 그저 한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하지만 잘 묵었습니다. 저 아이는 일 번으로 해서 제가 이십만 원에 판매했던 요 아이 십만 원에 가고요. 자, 두 번째 요 아이. 자, 십오만 원에 갔던 아이 제가 구만 원 적었다가, 어, 십오만 원 적었습니다. 이 아이보다 사이즈는 조금 작습니다. 자, 사이즈 보시죠. 그냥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네요. 정말 예쁜 요 아이, 요 두 아이. 어우, 진짜 우리 구독자님들 이 아이들 사 년을, 사 년에서 오 년을 단축시켜 드렸습니다. 자, 멕시칸 스노우볼 가겠습니다. 금액은 만 이천 원이고요. 오, 색깔이 며칠 사이에 예쁘게 물이 들었지요. 멕시칸 스노우볼 이름표도 바랬습니다. 자, 멕시칸 스노우볼 완전 묵은둥이입니다. 식물 뽑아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은은하게 어, 물이 들었는데 제가 봐도 어, 하트가 정말 예쁘게 해서 나옵니다. 자, 목대 한번 보시고요. 목대 보이시나요? 이렇게 튼튼합니다. 이름표가, 어, 이름표가 낡았습니다. 자, 멕시칸 스노우볼 금액은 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십육 센티미터에 가까운데 멕시칸 스노우볼 묵은둥이는 잘 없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어, 샹그릴라라는 식물인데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자, 구 센티미터 포트에 이제 랜덤으로 해서 가는데 금액은 오천 원이고요. 자, 금액은 오천 원에 가는 이 아이도, 어, 볼터치를 하면 정말 이쁜데 위에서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랜덤으로 해서 가는데 샹그릴라는 금액은 오천 원에 가고요. 그리고, 어, 지금 보시는 것은 매직잼 골드. 자, 매직잼 골드도 이 아이도 랜덤으로 해서 가는데 금액은 삼천 원에 갑니다. 자, 삼천 원. 매직잼 골드. 어우, 정말 색깔 빨갛게 해서 물들지요. 자, 요 매직잼 골드 큰 사이즈도 있습니다. 요 큰 사이즈는, 어, 매직잼 골드 시중가에, 어, 이만 원에 나가는, 음, 매직잼 골드. 이 아이는 어, 만 오천 원에 가고요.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농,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농장에도 이 아이가 있기 때문에, 자, 매직잼 골드, 어, 대품 사이즈. 이 아이들은, 음, 뭐냐. 사이즈는 좀 지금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데요. 자연군생입니다. 적심이 아니고 자연군생이고요. 음, 농장에도 식물이 있기 때문에, 자, 목대 한번 보시고, 뒤에도 보시고, 이렇게 코끝이 빨갛게 해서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멕시칸 스노볼이 아니고 이 아이는, 어, 매직, 음, 잼 골드죠, 그죠? 그리고 파스텔 철화 가겠습니다. 이 아이도 한몸 군생인데요. 정말 이쁘죠. 한몸 군생 완전히, 음, 이게 요 이 부분은 목질화가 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도 완전 묵은둥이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보세요. 색깔 정말 이쁘죠. 파스텔 한몸 군생이고 사이즈가 너무 커서 제가 들지는 못하고요. 자, 파스텔 철화 같은 경우에도 어, 금액은 이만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진짜 멋있습니다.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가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가고요. 택배는 화요일날에 제가, 어, 전체적으로 해서 보내드릴게요. 왜냐면 화요일날 날씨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비치 우리대. 비치 우리대 같은 경우에도 이 아이도, 음, 묵으면 묵을수록 정말 예쁜 비치 우리대죠. 둥근이 비치 우리대입니다. 금액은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어, 둥근이 비치 우리대 칠천 원에 가는 둥근이 비치 우리대. 어, 물들면 정말 예쁘죠, 그쵸? 요 둥근이 비치 우리대. 그리고, 어, 빨갛게 해서 물드는 아이스 핑키. 아이스 핑키 같은 경우에는 금액은 만 팔천 원에 가겠습니다. 아이스 핑키 금액은 만 팔천 원에 가고요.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어, 라울도 한번 해볼까요? 어, 여기에 보니까 라울이 있네요. 자, 라울. 라울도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요런 라울도 갈 수도 있고요. 이런 라울도 갈 수 있고요. 어, 라울은 물듬이 틀리기 때문에 금액은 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음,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하, 간단하게 할게요. 어, 실루엣이 있었네요. 자, 실루엣. 자연 군생이 아니고 적심 군생입니다. 금액은 만 팔천 원인데 여기 뒤쪽에서 보시면 이 아이도 요렇게 해서 보시면 목대가 보일 겁니다. 목대가 완전 목질화 되어 있습니다. 완전 목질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완전 목질화 되어 있는 실루엣은 금액은 만 팔천 원이고요. 이렇게 둥근 볼에다가 한번 심어주세요. 이렇게 둥근 볼에다가 한번 심어주시면 정말 괜찮습니다. 자, 요 아이는 금액은 실루엣 이만 오천 원에 가고요. 요 실루엣 같은 경우에도 적신군생입니다. 자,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실루엣은 금액은 이만 오천 원. 오, 색감이 왜 이렇게 안 예쁘게 나오죠? 색깔이 예쁜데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오늘 그냥 짝, 아, 부용 또 빼먹을 뻔했네, 그렇죠? 부용. 조금 전에 내옹쳤습니다. 여, 야, 이 동미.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부용 같은 경우에도요. 부용철화입니다. 부용철화가 금액이 얼마, 얼마냐? 야에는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저, 요렇게 빨갛게 물들은 부용철화. 포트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이 아이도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랜덤으로 해서 칠 점 오 센티미터 분에 있는 부용철화. 금액은 만 이천 원에 갑니다. 뭐 색깔이 왜 이렇게 안 이쁘게 나오죠? 그냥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할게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